이거 바른 자세. <laughs> 옆 사람, 옆 사람 때려도 되나요?
뭐, 뭐, 뭐 하는 거야?
전국민 다이어트 고민은
쓰리,
식스,
파이브, 삼육오 엠씨
지방자유!
자, 그러면 오늘은 어떤 고민이 왔을까요?
아, 오늘은 모두들 공감할 사연이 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코세 글자 시작 이후로 일 년째 재택근무 중인 직장인입니다.
아.
제 몸은 재택근무 전과 후로 나뉘어요. 원래도 좀 통통했는데 집에서 일하면서 무려 십 킬로그램이 늘고 제 인생 몸무게 최대치를 찍었어요.
아, 많이.
혼자 자취하다 보니 잔소리하는 사람도 없고 회사도 안 나가니까 규칙적인 생활 패턴이 무너졌죠. 재택근무니까 점심시간도 잘 안 지키게 돼서 오후 늦게 라면으로 때우고 야식도 잦은 편이에요.
아, 시켜야지.
예전에는 헬스장을 꾸준히 다녔는데 코세 글자가 심해진 이후로 헬스장도 점점 안 나가게 됐어요.
맞아, 맞아.
뭐 집에서 운동을 하자니 층간소음 때문에 큰 동작은 거의 못하고 스트레칭만 겨우 하는 정도입니다.
음.
상황이 이렇다 보니 의지도 안 생기고 우울해지고 무기력해지면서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와버린 저, 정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아,
아, 아 진짜 너무 안타까운 사연이네요.
이거는
요즘에 이런 분 진짜 많을 거예요.
엄청 많아요.
진짜 많아요.
네.
재택근무가 이제 보편화가 됐다 보니까
맞아.
네.
아무래도 이런 것들은 저희도 모두 다 공감하는 내용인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로.
네.
단기간에 찐 거는 이렇게 급하게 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일 년 동안 쌓인 거는 이건 이미 내 거예요.
네.
아,
아,
이게 어, 네.
야금야금살!
그쵸, 그쵸, 그쵸.
야금야금.
야금야금살이라고 하잖아, 그거는.
아.
사실 회사에 있으면은 점심시간이니까 식당 가서 밥 먹고 커피 한 잔 해가지고 회사 출퇴근부터 시작해서 걸어다니는 게 많은데 집안에만 있으면은 진짜 너무 이동 범위가 없으니까 내가 아침을 먹고 살이 좀 찌고 점심 먹고 또 찌고 이게 반복되니까 그렇게 찌는 것 같아요.
그쵸. 예. 맞아요. 맞아.
야금야금살은 솔직히 우리가 알고 있지만 보면서 괜히 합리화를 하죠.
네.
어디서 생긴 거야? 어, 나는 그냥 열심히 살았는데. 이런 식으로 합리화를 하다 보니까. 근데 우린 다 알죠.
알지, 다 알지.
내가 범인이라는 거. 치킨은 살 안 쪄요. 살은 내가 쪄요.
어, 내가 찌는 거지.
저 같은 경우에는 밖에 나가서 뛰는 경우에 이제 운동하는 느낌이 들고 헬스장에서 이제 사람들이 운동하는 모습을 보면서 자극을 또 받거든요.
맞아, 맞아.
그리고 또 걱정인 게 층간소음 문제가 좀 있어요.
맞아.
헬스장에서 하는 운동은 내가 막 데드리프트를 했다가 아령을 바닥에 탕 던졌을 때 느껴지는 이게 내가 으아 한
맞아, 맞아. 그쵸. 그치, 알지? 야!
맞아요, 맞아요.
다음에 탕 하면 아, 야, 어 그런 게 있는데 집에서는
그거 막 기합 넣어줘야 돼. 아! 막 기합 넣어주고 막 하!
맞지?
못 하니까 이게.
못하죠.
괜히 해주고.
집에서는 발끝 포인을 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포인.
점프 자체를 하면 안 돼.
저도 요가 매트가 그래서 있어요. 일단 깔아요. 마음을 릴렉스 한다고 명상을 하죠.
네.
응.
명상하면서 이렇게 누워요.
네.
그리고 자요. 침대보다 불편한데 잠이 잘 와.
아니,
그리고 모르겠어.
나도, 어, 깜짝이야, 깜짝이야.
우와, 뭐야?
뭐야? 난 진짜 놀랐어.
아니,
뭐예요 이거?
이거 제 침대인데?
아, 우리 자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아 오늘 낮잠 타임이야?
제 침대예요 이거. 뭐지?
어.
시에스타?
버, 버피 테스트 한다고요?
어떻게 하라고요?
아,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아,
뭐예요?
피디님.
버피테스트를 가장 오래 하신 분께 선물을 드릴 거예요. 자, 준비!
아이씨!
선물 선물.
어, 야, 가자, 가자, 가자.
근데 아니 뭐 갑자기 야 촬영하다.
이 와중에 또 선물은 사고 싶어. 아니, 뭐 마이크도 막 덜렁거리고.
어, 저 지방 흔들려. 어, 이거 지방.
선물 저기 에버 칩스요.
어우, 야. 어우.
이거 바른 자세. <laughs> 옆 사람, 옆 사람 때려도 되나요?
아, 못하겠어.
아, 저 힙 런지.
나야! 나야! 자, 선물 주세요, 선물. 선물이에요.
안녕하세요. 지방이 컨트롤러 서울 삼육오 엠씨병원 최형윤 원장입니다. 재택근무로 살이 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외부 활동이 평소보다 줄어들면서 근육이 감소하는 것이 하나의 원인인데요. 근육량이 줄어들면 기초대사량이 떨어져 이전보다 적게 먹어도 여분의 에너지가 고스란히 지방에 축적되기 때문에 살이 찌기 쉽습니다. 때문에 집에서도 틈틈이 근력 운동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횟수나 강도에 집착하기보다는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꾸준히 근력 운동을 해줄 것을 추천합니다. 살이 찐다고 극단적으로 음식 섭취량을 줄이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노력만으로 체중 관리가 힘들다면 지방흡입 등 의료진의 도움을 받는 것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안녕!
오!
뭐야?
오, 아, 아,
아, 이제 아, 또 없다.
야, 또 없어졌구나.
이제 익숙하다. 아.
내 인형.
오!
착하게 생겼어야지.
선물! 그러니까 왜 욕심 부렸어요. 버피를 많이 하겠다고.
그러니까요.
아, 나 집에 갈래.
아, 오늘도 우리 선생님께서 우리 지방이들을 다 데리고 가셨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무기력함은 벗어던지고
지방은 다운!
자존감은 up!
잃어버린 내 모습을
찾아봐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그 에스엔에스 같은데 사진 올릴 때 다리가 좀 가늘어 보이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걸터 앉은 다음에 살짝 복근의 힘으로 들어줘.
예, 예, 예. 그냥 항상 걸쳐 앉아야지. 예. 예, 아, 약간 이렇게 더.
다리 살짝 들어줘.
예, 맞아, 맞아.
다리 살짝 들고 여기서 이렇게 찍는 거야.
어.
그러면, <laughs> 그러면
아, 되게 힘들 것 같은데.
힘들다.
되게 가늘게 나와.
다 그래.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